퇴직이 코앞인데 선심성 지출하면 거지됩니다. 이 말 좀 세게 들릴 수 있겠지만 현실입니다. 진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퇴직을 앞두고 멋지게 마무리하고 싶어서 나름대로 체면도 챙기고 추억도 남기고 싶어서 이런저런 지출을 합니다. 회사에서 고생한 후배들에게 밥 한번 제대로 사주고 싶고, 가족들에게 고마운 마음 표현하고 싶고, 친구들하고 여행 한번 가고 싶고, 뭐 그 마음 이해 못하는 거 아닙니다. 충분히 이해되죠. 근데 그게 진짜 문제예요. 퇴직 일 년 전. 이 시기가 바로 가장 조심해야 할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의 지출은 회복할 시간이 없기 때문이에요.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과소비를 하면 뭐 어떻게든 만회할 시간이 있잖아요. 야근도 하고 이직도 하고 투잡도 해보고 사업도 벌려보고. 그런데 퇴직이 코앞이면요. 더 이상 월급은 없고 사업은 무섭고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무엇보다 사회가 더 이상 우리를 현역으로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의 지출은 그냥 빠져나간 돈으로 끝나는 겁니다. 아무도 메워주지 않고 다시 채워넣기도 어려운 그런 구멍이 되는 거죠. 사례 하나 말씀드릴까요? 올해 오십팔 세, 내년 정년을 앞둔 분이 있어요. 진짜 성실하게 사신 분입니다. 대기업 차장으로 이십 년 넘게 일했고 성격도 좋고 주변에서 평판도 좋습니다. 그런데요, 작년부터 이상하게 지출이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회사에서 만난 후배들, 밥 사주는 일이 늘었고 골프 모임도 다시 시작했고 가족여행도 두 번이나 다녀오고 딸 결혼식은 아직 미정인데 예비사돈 눈치 보느라 혼수며 예단 얘기가 벌써부터 나와요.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곧 은퇴인데 체면 좀 세워야지. 마지막인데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 처음엔 저도 멋있다 생각했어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분, 정작 퇴직 후 준비는 전혀 안 돼 있는 거예요. 국민연금 외에 별다른 자산도 없고 주택은 있지만 전세로 돌려놓은 상태라 현금 흐름은 거의 없고 퇴직금으로 뭘 할지 계획도 없습니다. 그냥 막연히 뭐 되겠지 하는 마음이에요. 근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생각인지 아세요? 그 막연함 하나로 수천만 원이 날아가고 육십 이후 삼십 년의 삶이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조금 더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퇴직 일 년 전의 지출이 왜 위험하냐면요. 바로 이때의 오백만 원은 퇴직 후에 육 개월치 생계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밥 한 번, 여행 한 번, 회식 한 번이 그때는 에이, 인생 뭐 있어 하면서 쉽게 지출되는데요. 막상 퇴직하고 나서 보면 그 돈이 얼마나 아쉬운지 모릅니다.
한 달에 백이십만 원만 써도 일 년에 천오백만 원이에요. 은퇴 후 소득이 없다면 그 돈이 얼마나 큰 건지 실감하실 겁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동료 중 누가 유럽 여행 다녀왔다 하면 괜히 나도 한 번쯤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부부끼리 스페인, 이탈리아 다녀오면 인생 사진도 남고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은퇴 전에 마지막 추억. 이 말 솔직히 귀에 솔깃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여행 경비가 팔백만 원, 천만 원. 그 돈이면 은퇴 후 몇 달을 버틸 수 있는 돈이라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그걸 다녀오면 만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행사, 또 다른 지출이 이어진다는 겁니다. 결혼식, 환갑잔치, 돌잔치, 동문회, 동창회, 은퇴 기념 모임, 이런 게 연달아 찾아와요. 퇴직이 가까워지면 사회적 인맥이 있어서 그런 자리가 더 많아지죠. 그런데 그때마다 그래도 내가 선배인데, 그래도 내가 한턱 내야지 하다 보면 어느새 몇백만 원이 훌쩍 나갑니다. 그리고 그때는 괜찮은데요. 문제는 퇴직하고 몇 개월 지나서 오는 겁니다. 한 지인이 퇴직하고 일 년 만에 다시 택배 일을 시작했어요. 이유가 뭐였냐면요. 자기는 준비했다고 생각했답니다. 근데 막상 지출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 특히 퇴직 일 년 전 체면 지키느라 쓴 돈이 삼천만 원 넘게 나갔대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하면 피가 거꾸로 솟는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걸 아무 계획 없이 그렇게 썼는지. 그 돈이면 지금 이 년은 편하게 살 수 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퇴직 전에 있어 보임은 퇴직 후에 빈곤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있어 보이게 은퇴하고 싶은 마음 이해합니다. 저도 그런 마음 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지켜온 위치니까 뭔가 품위 있게 물러나고 싶은 거죠. 하지만 그 품위라는 게 다 돈으로 만들어지는 거라면 그건 너무 비싼 값입니다. 진짜 품위는요, 퇴직 후에도 자립적으로 잘 사는 거예요. 남의 돈 안 빌리고 병원비 걱정 안 하고 자식에게 손 안 벌리고 사는 거. 그게 진짜 품위입니다. 요즘은 또 유튜브니 에스엔에스니 해서 퇴직하고 캠핑카 타고 전국 일주하는 이야기, 해외 장기 여행 가는 이야기들 많잖아요. 그런 거 보면 나도 한번 해볼까 싶어요. 근데 현실은요, 그런 사람은 진짜 극소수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대부분은 이미 자산이 탄탄하게 준비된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들의 결과물만 보고 부러워하지만 그 결과를 가능하게 만든 준비 과정은 안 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퇴직이 코앞인데 준비는 안 돼 있고 남들이 해보는 멋진 일들만 따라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냥 있는 돈 털어다가 휘발성 추억 만들고 끝나는 거예요. 추억은 남지만 생활비는 사라집니다. 그리고 몇 년 후 그 추억이 자랑이 아니라 후회가 돼요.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딱 마음먹으셔야 합니다. 퇴직 일 년 전, 특히 지출을 줄이세요. 체면 내려놓으세요. 회식 자리는 한 번 빠지셔도 되고요. 명절 용돈은 형편껏 드리면 됩니다. 지금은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 자식에게 멋진 부모가 되고 싶다면요. 무리해서 뭔가 해주는 것보다 나중에 손 안 벌리는 게 훨씬 멋진 겁니다. 친구들에게, 후배들에게 선배답고 싶다면요. 진짜 선배는 은퇴 후에도 단단하게 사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셨으면 해요. 지금 내가 쓸 수 있는 삼십만 원, 오십만 원이 은퇴 후에는 한 달 부식비, 생활비가 될 수 있다는 거. 지금은 별거 아니네 싶은 돈이 그때 가면 왜 그걸 그때 펑펑 썼을까 하고 가장 후회하게 되는 돈이라는 거. 지금 있는 돈은 남에게 잘 보이기 위해 쓰는 돈이 아니라 앞으로의 나를 위해 남겨야 할 돈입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니까요. 그 시작을 후회로 시작하지 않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지출을 다잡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체면은 남의 기억에 남고 빚은 내 인생에 남는다. 은퇴는 이벤트가 아니다. 생존이다.